뭘까요? 이 할머니 뭐 찾고 있어 지금.
이거 할머니야 이것도?
응, 할머니야.
우유, 우유곽을 들고서 뭐하냐.
응, 우유 따 지금. 우유.
따가지고 먹으려고.
응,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. 이 발 좀 봐봐.
아이고야.
다리 아파가지고.
세상에.
발가락은 다 내놓고 지금 꼼지락 꼼지락.
신발 벗어서 먹고 있어.
응, 응.
발이 아파서.
이 옆에는 또 뭐 있어?
이게 뭐야.
계란 삶은 거.
어, 그거 먹으려고?
응, 응. 어디 왔을까? 할머니 뭐 하세요?
응,
응, 이 우유곽이 잘 안 떠진다. 아이, 왜 안 따지냐?
응, 그러게.
이쪽으로도 안 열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까? 아이, 반대쪽도 안 열린다.
<laughs> 딸 줄 몰라서 그러지.
두 발을 햇볕에 내놓고 꼼지락 꼼지락. 잘 열리지 않는 우유곽 때문에 <laughs> 티파니 할머니 발가락이 꼼지락 꼼지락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따지냐?
꼬부리고 있다.
음, 이거 빨리 마셔야 되는데 배가 고픈데.
아이고,
근데 이게 원래 우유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따세요 이렇게 써 있는데 그 방향으로 따지 않으면 잘 안 따져.
그러게.
왜냐면 엎질러지잖아, 잘못하면.
응,
그러니까 이제 그걸 바짝 이렇게 해놨다고.
응.
근데 이제 음, 음, 음.
저렇게 못 따고
그러니까 이제 발가락도 이제 같이 따는 거야. <laughs> 응, 꼬부리고 어, 이게 할 때마다 왜 긴장하면 발도 같이 하잖아.
꼬부리고.
이거 왜 안 따지냐 그러면서 안 따져서 못 먹어 이거.
에휴, 안 따져서 못 먹겠다.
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통째로 다 따지.
<laughs> 통째로 어떻게 따.
응. 위에를 양쪽을 다 벌기게.
아.
음.